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정언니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수정언니가 이 한여름 땡볕에 엄청 날씨가 더운 날인데도 괜찮은 주택이 있어서 수정언니는 양도면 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요, 앞에 저수지가 쫙 펼쳐져 있고, 그리고 진강산 자랑하고 산 능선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는 전망이 좋은 곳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에요. 자, 오늘 수정언니가 안내해드릴 주택이 바로 이 주택입니다. 자, 부모님이 거주하시기에 딱 적당한 건평이에요. 너무 커도 힘들거든. 그리고 또 단층 주택입니다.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에요. 그리고 앞에 시야는 가리는 거 하나 없고요. 자, 본토지가 알짜 토지만 144평, 도로 12평, 건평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7평입니다. 자, 2016년도에 준공된 주택이고요. 자, 위에 보시면 지붕도 스피니시 기와, 그리고 벽돌, 그리고 앞에 데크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잔디 정원도 풀 한 포기가 없습니다. 자, 이런 걸 보시면 주인분의 성격을 알 수 있죠? 자, 밖에는 사장님께서 관리를 하시고 안에는 사모님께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하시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러면 이 주택 수정언니랑 한번 보러 가실까요? 큐!
자, 여기 도로 지분으로 12평 갖고 있고요. 자, 저쪽은 도로가 좀 넓습니다. 양 차량 교행이 가능한 넓은 도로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주택단지로 형성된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장점도 많지만 단점은 저쪽에 철탑이 있어요. 자, 본토지가 144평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차량 한 2대 정도도 가능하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 사모님께서 이 정성을 들여서 아주 깔끔하게 이 뒤에도 미스나는 토지 하나 없이 이렇게 알차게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난방은 벌크통이죠. LPG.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모님께서 텃밭을 나는 너무 가꾸는 게 힘들다 해서 여기 고추하고 상추 정도만 심으실 정도만 이렇게 쭉 디딤석으로 딱 해놓으셨다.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저쪽 창고도 하나 돈 들여서 요번에 들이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고가 있고요. 여기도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 창고는 밖에서 왔다 갔다 하게 편하게끔 해놓으셨는데 문이 잠겼어. 자, 문이 잠긴 관계로 주택 앞쪽으로 다시 가서 설명을 좀 이어나갈게요. 그리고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이렇게 벽돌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셨고요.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입니다. 지붕은 그러면 넓은 잔디가 있고 아주 그냥 사장님께서 제가 왔는데 아주 그냥 아침부터 잔디를 깎고 저렇게 물을 주고 계셔요. 이 풀 한 포기가 없어요. 이 잔디 정원이. 그리고 이 잔디 정원하고 저 앞에 산, 진강산 능선하고 저수지 view가 너무 멋집니다. 이 푸르륵푸릇한 거 어떠세요? 자, 소녀 마음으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죠? 그리고 저쪽에는 바다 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석양도 너무 멋질 것 같습니다. 이 주택에서는. 자, 앞쪽에는 이렇게 넓은 잔디가 있고 시야는 뻥 뚫려 있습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전경이 너무 멋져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토지 경계, 주택 경계로는 다른 집들은 이게 펜스 같은 걸로 치셨는데 여기는 이렇게 또 현무암 돌인가 봐. 이게 제주도에서 볼 수 있는 이 돌, 아주 그냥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는 이 돌로 운치 있게끔 쭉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누가 누가 더 예쁘게 자라나 이 소나무 좀 보세요. 몇 그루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루가 아우 너무 멋집니다. 아주 멋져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잔디 정원이 넓어요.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그리고 주택 정면에서는 정면에는 이렇게 관리하게끔 딱 좋게 단층으로 부모님이 거주하시기 딱 좋게 단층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주택은 아주 단단해 보이죠? 단단해 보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라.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가 쫙 있고요. 이 데크도 요번에 다시 새로 하신 거래요. 그리고 세상에 여기에 티테이블이 하나 있고 주택에는 또 이렇게 어닝이 쭉 있어요. 어닝까지. 자, 여기 앉아서 저 저수지 view. 자, 여기가 바로 저수지예요. 저수지하고 산하고 어울리는 이 view를 보시면서 커피 한 잔도 드시고 그렇게 하신다네요. 그리고 이쪽 뒤쪽도 창고가 열려 있다. 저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이쪽에서도 가고. 자, 여기는 이쪽 주택 경계로는 다 데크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셨어요. 데크로. 그리고 여기 아까 저쪽에서 창고가 제가 못 보여드렸잖아요. 자, 이쪽에 창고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각종 연장들이 쫙 있고요. 자, 이렇게 아주 그냥 창고도 깔끔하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정언니랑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설명을 쭉 이어나갈게요. 자, 가시기 전에 이 view 한 번 더 보세요. 너무 괜찮습니다. 자, view가 탁 트여 있는 이 view가 너무 좋고요. 주택은 남향주택입니다. 자, 그러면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 안으로 들어가시면 자, 좌측에 신발장이 하나가 있어요. 좌측에 신발장이 하나 있고 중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부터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어. 자, 보세요. 여기는 거실 일부분인데 이렇게 이쁘게 장식을 또 해놓으셨어요. 사모님께서. 이쁘죠? 그리고 좌측에 한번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석가래 모양으로 해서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으로인데 답답한 면 하나 없고 고도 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체감을 주셨고, 자, 이쪽 부분이 거실이에요. 거실에서 남향으로 통창이 하나 쫙 있어서 저기 산 능선까지 너무 잘 비치는 이 전경이 끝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주택은요, 강화읍이 좀 가깝습니다. 차량으로 뭐 한 8분만 나가시면 강화읍이고요. 10분만 나가시면 강화 대교입니다. 그리고 저쪽 밑이 4차선 도로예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가깝습니다. 이렇게 멋진 view가 기다려지는 주택이네요. 자, 그리고 정면 쪽에 다시 보시게 되면 이쪽이 주방이에요. 기역자 동선으로 해서 자, 이렇게 화이트로 해갖고 주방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도 동선이 참 편리하게끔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세탁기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 이제 냉장고도 들어놓으셔서 작은 또 창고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아까 밖에 있는 창고하고는 틀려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죠. 그리고 다시 나가서 이쪽 바로 옆에가 작은 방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는 사장님 서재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창문도 남향하고 저쪽 석양까지 바라볼 수 있는 이 저기가 있네요. 자, 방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자, 부모님이 두 분이서 거주하기 딱 좋은 건평이에요. 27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중간에 욕실이 하나 있어요. 욕실도 이렇게 큽니다. 여기는 욕실이 크다. 대체적으로 욕실이 이렇게 크고요. 환기통하는 창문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머님 방이야. 어머님, 사모님 방. 자, 전면에 이렇게 크게 붙박이장이 하나가 있어요. 붙박이장도 겁나게 큽니다. 엄청 커요. 어우, 커. 그리고 이쪽에 침대 들어갔고요. 자, 저쪽에 산 view를 볼 수 있는 남향으로 통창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에 있는 욕실이에요. 안방에 있는 욕실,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팬트리 공간이 딱 있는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층 주택입니다. 그럼 수정 언니가 마지막으로 나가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 탁 트인 view를 보니까 수정 언니도 마음이 탁 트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손 뻗으면 이 바라볼 수 있는 이 눈만 크게 돌리면 산이랑 저수지가 너무 멋진 이 view, 남향주택, 토지 평수 156평, 그리고 건평은 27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벽돌, 스페니쉬 기와로 내 집처럼 아주 잘 지은 그런 주택이네요. 금액은 지금 3억 6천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정부동산이었습니다.